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진리가 불교를 통해 세계로 퍼졌습니다. 열반 후 이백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진리는 우리의 삶과 마음을 밝히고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불교는 인도에서 시작하여 중동을 넘어 아시아 각 지역으로 퍼졌습니다. 다양한 문화와 환경 속에서 변형되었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평화와 깨달음을 향한 길을 밝히는 불교의 가르침은 모든 인류에게 소중한 지혜와 평온을 전달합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사랑과 이해를 나누며 불교의 가르침을 실천하여 세상을 더욱 밝고 따뜻한 곳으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자, 그럼 불교는 부처님 열반 후 이백 년 동안 전 세계로 퍼졌다. 그 가르침이 얼마나 훌륭한지 알아볼까요? 한 번은 인도에서 유명한 선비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가 그 깨달음을 나누기 위해 세상을 여행하던 중 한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 마을은 마귀의 궁전이 있는 곳으로 유명했습니다. 선비는 마귀가 사람들을 괴롭히고 마을을 고통 속에 빠뜨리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을 주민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마귀는 쉽게 굴하지 않았습니다. 선비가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마귀는 선비를 집으로 초대하여 그를 유혹하려 했습니다. 선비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유혹을 뿌리치고 대신 마귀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선비는 마을 주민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며 마을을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마귀의 궁전까지 퍼져나가고 마귀마저 부처님의 가르침에 감화되어 선비와 함께 마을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때 인도의 작은 마을에서 한 슈리마라는 소년이 살았습니다. 슈리마는 호기심이 많은 소년으로 어느 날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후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깨달음을 전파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여정은 시작되었습니다. 슈리마는 불교의 가르침을 각 지역으로 전파하기 위해 인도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여행하는 동안 그의 이야기는 각기 다른 문화와 환경에서 변형되었습니다. 어느 나라에서는 그를 신성한 인물로 숭배하기도 하고, 어느 나라에서는 그를 기생으로 혹은 심지어는 마법사로 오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슈리만은 자신의 목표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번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생활과 문화에 적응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이야기는 각 지역의 문화와 언어로 전해졌고, 불교는 그에 의해 세계 각지로 확산되었습니다. 진리는 문화와 언어를 넘어 세계를 품고 퍼져간다. 가르침은 변형되어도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부처님의 깨달음은 우리가 펼칠 수 있는 무한한 지혜의 시작이다. 불교는 다양성을 통해 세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존재에게 평등한 사랑을 전한다. 인간의 헌신과 노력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세계로 전파하는 데 필수적이다. 매 순간 우리는 부처님의 깨달음을 체험하고 그 가르침을 실천해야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종교와 문화의 경계를 넘어 통일과 평화를 실현한다. 세계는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인해 더욱 밝고 평화로워진다. 한때 한 마을에 불교 스님들이 살았습니다. 이 마을은 고산지대에 위치하여 일 년 내내 추운 날씨와 눈이 많이 내리는 환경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에 한 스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다른 곳에서 온 스님이었지만 이 마을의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달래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스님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불교 수행을 하며 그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르침은 다른 곳에서 배운 것과는 조금씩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그 이유는 마을의 특수한 환경 때문이었습니다. 불상은 추위에 강한 재료로 만들어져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 마을의 불상들은 다른 곳의 불상과는 달리 두껍고 견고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불교 수행의 방법도 추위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맞게 변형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형은 일부 스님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일부는 원래의 불교 가르침을 변형시키는 것은 부정적인 일이라고 주장했지만, 다른 일부는 이러한 변화가 마을 사람들에게 더 큰 혜택을 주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이 논쟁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맞는 형태의 불교를 수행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함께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이 마을은 자신들에게 맞는 형태의 불교를 수행하며 평화롭게 살아갔습니다. 진리는 환경에 따라 형태를 바꾸지만 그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불교는 융통성과 적응력을 통해 세상을 밝힌다. 모든 변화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더욱 폭넓게 전파하는 새로운 기회이다. 환경적 요소는 불교의 모습을 변화시키지만 그 가르침은 여전히 빛을 발한다. 불교는 모든 문화와 환경에서 뿌리를 내리며 성장한다. 불교는 변화와 도전을 수용하면서도 자신의 가르침을 지키는 데 있다. 모든 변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다 폭넓게 이해하는 과정이다. 불교는 자연스럽게 세상을 변화시키며 그 변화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심어준다. 한 번은 아주 예로부터 전쟁이 빈번히 일어나던 어느 지역에 한 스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수많은 위험을 겪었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파하기 위해 모든 것을 감내했습니다. 스님은 사람들과 함께 불교 수행을 하며 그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의 말은 전쟁의 불길 속에서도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삶의 의미를 찾아주었습니다. 전쟁터에서도 불교의 가르침은 빛을 발하며 사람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길을 찾아갔습니다. 전쟁의 소음 속에서도 불교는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결국 그들은 평화를 되찾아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불교가 전쟁이나 폭력과 같은 어두운 상황에서도 희망과 평화를 심어주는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디서나 빛을 발하며 모든 이들에게 사랑과 이해의 길을 안내합니다. 폭력의 불길 속에서도 불교는 평화의 등불을 밝힌다. 전쟁의 소음에도 불교는 마음의 고요를 찾게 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용기와 희망의 씨앗을 뿌린다. 어둠 속에서도 불교는 빛과 지혜를 비춘다. 전쟁터에서도 불교는 마음을 씻어내고 평화의 샘물을 찾게 한다. 전쟁의 혼란 속에서도 불교는 이해와 자비의 땅을 개척한다. 폭력은 잠시, 불교의 가르침은 영원하다. 한 마을에는 다양한 종교와 문화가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에 한 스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모든 종교를 존중하면서도 불교의 가르침을 전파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님이 전하는 부처님의 진리는 모든 종교와 문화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각종 종교와 문화가 충돌하면서 평화는 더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스님은 모든 종교 지도자들을 모아 함께 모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모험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모든 종교와 문화를 하나로 연결시켰고, 그들은 함께 모든 도전에 맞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함께 노력하여 전쟁을 종식시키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은 다양성을 받아들이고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 이야기는 불교가 모든 종교와 문화를 포용하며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하며 우리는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 문화와 종교가 어울려 살아가는 이 마을의 한 스님이 찾아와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네. 전쟁이 일어나 평화가 멀어진 그날 모든 종교 지도자들이 모험을 떠났네. 불교의 진리를 함께 배우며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길을 걸어갔네. 각기 다른 믿음과 문화가 공존하는 이 마음 따뜻한 곳에서 다양성을 받아들이고 함께 모험을 떠나며 전쟁을 종식시키고 평화를 되찾았네. 부처님의 가르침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며 사랑과 이해의 길을 보여주었네. 우리는 함께 세상을 바꾸어 나가며 다양성과 변화를 통해 빛나는 미래를 향해 부처님의 진리는 우리에게 인도하고 우리는 함께 평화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